가평군이 신규 골프장의 인허가 편의 제공을 약속하고 대가를 요구했다는 논란에 대해서 문제 없다고 결론냈습니다. 신규 골프장 허가가 없으니 편의를 제공할 수 없었고 대가 요구 또한 할 수 없었다는 것인데요. 그런데 공무원은 왜 사표를 쓰고 퇴사했을까요? 보도에 김정필 기자입니다.
가평군의회가 떠들썩합니다. 인허가 편의 제공을 대가로 수상한 요구를 받았다는 고발성 글이 6월과 7월 두 차례 게시된 이후 사과의 글이 올라왔기 때문입니다. 이 논란의 시작은 가평군이 맺은 민간자본유치 업무 협약입니다. 협약식은 글을 올린 김모 씨와 가평군 정책자문위원 이모 씨가 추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김 씨는 업체 관계자가 아니고 자문위원도 공무원이 아니다 보니 소통정책관 박모 씨가 끼었습니다. 직원이 맞나요?
아니요. 저희랑 아무 상관이 없고요. 저희도 가평군에서 말해줘서 보고는 뭐 알게 됐어요.
김 씨와 소통정책관 박모 씨의 연결고리가 된 자문위원 이 씨는 다른 내용의 범죄 혐의로 구속됐습니다. 김 씨는 가평군이 권한 골프장 사업은 진척이 없고 펜션 매입 요구 등으로 돈과 시간을 허비했다고 썼습니다. 박 씨 가족 명의 펜션 2개 동을 12억 원에 매입해 줄 것과 골프장 부지 매입 위탁 용역을 자신들이 원하는 업체와 계약하고 답례로 10억 원을 요구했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한 달여 만에 그것이 오해였다며 사과의 글을 올리고 의혹이 해소됐다고 썼습니다.
거기하고 나 무슨 상관이 있어요. 나는 그 가평군에서 감사 진행하고 있어서 검찰 다 제출했고 필요하면 내가 경찰이나 검찰 가서 다 제출하려고.
네네. 네. 논란이 되자 소통정책관은 사직서를 내고 출근하지 않았고 지금까지 연락이 닿지 않습니다. 현재 정책자문위원은 해촉되고 소통정책관의 사표 수리는 물론 업무협약도 파기됐습니다. 가평군은 한 달 넘게 감사를 하고도 신규 골프장이 추진되지 않아 인허가 편의 제공이 없었다며 문제없다고 결론냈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김정필입니다.